자, 우리 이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2차 방정식 문제인데 계수에 무리수가 있습니다. 그럼 계수에 무리수가 있으면 이렇게 2차항의 계수가 무리수 2차 방정식은 2차항의 계수를 유리수로 만들어서 계산하는 게 더 편리합니다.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인수분해하거나 근의 공식에 대입하는 게 불가능하다는 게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해서 계산하는 게 계산이 더 빠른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 방법대로 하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한번 이 방법대로 해보죠. 루트 2 마이너스 1x제곱 플러스 칸을 좀 떼고 x 플러스 2 마이너스 루트 2, 자, 그 다음에 칸 좀 떼고 는 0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루트 2 마이너스 1을 유리수로 바꾸기 위해서는 뭘 곱하는 게 좋을까요? 루트 2 플러스 1이 좋겠죠? 루트 2 플러스 1 이렇게 뺐고, 당연히 여기도 루트 2 플러스 1을 곱해야 되고 여기도 루트 2 플러스 1을 곱해야 되고 우변에도 당연히 곱해야 되는데 어차피 0이기 때문에 곱하나 마나기 때문에 안 쓰겠어요. 자, 그러면 두 개 계산하면 x제곱이고, 자, 요거는 그냥 그대로 루트 2 플러스 1 x, 자, 플러스, 자, 루트 2가 없는 녀석부터 계산해보죠. 전개를 다 그냥 차례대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골라서 2고 이렇게 계산하면 플러스 2고 여기는 마이너스 2네요. 상수항이? 상수항이라기보다는 그 유리수에 해당하는 항이 0이에요. 그렇죠? 2 마이너스 2니까. 자, 그러면 이제 루트 2가 있는 부분 이렇게 계산하면 2 루트 2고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루트 2니까 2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니까 루트 2만 남겠죠. 루트 2는 0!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들이 인수분해를 일단 해보시고 인수분해가 안 된다면, 만약에 안 된다면 바로 근의 공식으로 이제 들어가시면 되는데, 인수분해가 어떻게 됩니까? 되죠. 루트 2는 1과 루트 2의 곱이라고 생각하면 되고, 두 개 더했을 때 1과 루트 2를 더했을 때 x의 계수와 일치하니까 되는 겁니다. 이건. 그래서 x 플러스 1, x 플러스 루트 2로 인수분해 할 수가 있고 는 0으로. 자, 그러므로 x는 마이너스 1 또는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문제에 따라서는 이게 x제곱의 이제 계수가 무리수가 아니라도 무리수라도 루트 2 같은 경우는 직접 근의 공식에 넣는 게 편리한 경우도 물론 있어요. 가끔 가다가. 그런 거 잘 내지 않고 저렇게 루트 2 마이너스 같은 경우는 직접 인수분해하거나 직접 근의 공식에 넣는 것보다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게 시간이 오히려 더 빠르니까 이렇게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시고, 우리가 구하려는 답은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이니까 뭐 어느 걸 알파로 보고 베타로 봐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제곱을 해서 더하는 걸 합을 구하는 거니까. 그러면 1 더하기 2는 그러므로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1 더하기 2는 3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는 답은 1번이 되겠네요.